자, 안녕하십니까. 10월 31일 금요일입니다. 자, 오늘의 이제 10월의 마지막 밤입니다. 그죠? 10월의 마지막 날. 또 10월의 마지막 밤이라는 노래가 항상 10월 31일 날은 들려오기는 하죠. 자, 오늘은 이제 시장을 쭉 보면 아무튼 오늘이 또 이제 10월달 윈도우 드레싱이기도 하죠. 윈도우 드레싱. 그동안 이제 제일 좀 10월 달에 부진했던 업종이 제약바이오였는데, 그죠? 오늘 제약바이오들이 지금 뭐 올릭스는 연일 이제 신고가입니다. 올릭스가, 그죠? 13% 급등을 가져가면서 제약바이오가 전반적으로 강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고, 그리고 이제 그동안 달려왔던 반도체 소부장 쪽은 오늘 또 소폭 이제 또 조정받기는 합니다만은 일부, 그죠? 어제 좀 올랐던 종목은 조정받고 또 어제 내렸던 종목들은 뭐 상승하는 그런 모습. 2차 전지 쪽은 어제 이제 크게 좀 하락을 했지만 오늘 곧바로 또 반등을 주는 그런 모습이죠. 그리고 이제 어제 또 강했던 조선주들이 오늘도 전반적으로 조정을 받고, 자동차가 오늘도 강세, 반도체는 지금 삼성전자는 플러스를 내고 있고 하이닉스도 약간 마이너스를 보이는 그런 모습이죠. 어제 또 강했던 이제 로봇이죠. 로봇들도 조금 내리고 있고, 그죠? 그래서 이제 오늘 이쪽에 이제 건설 쪽, 또 증권주 쪽은 또 오르는데 은행주들은 또 소폭 뭐 내리는 쪽도 또 보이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은 어쨌든 바이오 쪽이 조금 강한 흐름을 전반적으로 보이고 있다. 그죠? 그러면서 이제 자동차, 자동차는 이제 당연히 뭐 관세 타결로, 그죠? 어제 이어서 오늘도 상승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런 부분을 가지고 보고, 자, 어제 미국 시장은 이제 소폭 또 하락을 했죠. 다우가 0.23, 나스닥은 1.57% 하락을 했는데, 이 부분이 이제 어쨌든 금리가 수요일 날 인상을 했죠. 수요일 날, 그죠? 우리 시간으로. 그리고 이제 또 트럼프가 아니라 파월 의장이 12월 달도 이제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를 다 전망을 하고 있는데 또 거기에서 그러지 않을 수도 있다, 이런 이제 또 발언들이 나오면서 어제 미국 시장이, 근데 이거는 이제 그거보다는 뭐 좀 주가가 그동안 많이 올랐으니까 조정을 받는다, 이 관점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장중에 나스닥 선물이 1.2%, 일본이 지금 뭐 1.9% 급등을 가져가고 있으니까 이런 추이면 오늘 우리 시장도 크게 뭐, 그죠? 최근에 우리 시장은 또 신고행진을 또 했잖아요. 그죠? 그래서 그런 부분. 자, 미국은 그냥 간단하게 한번 볼게요. 어제 미국은 제약바이오주들이 이제 나름 또 상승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자, 어제 이제 나스닥이 모처럼 그죠? 음봉을 조금 또 크게 만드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니까 항상 20일과 이게 벌어지면 또 좁히는 그런 뭐 모습들이, 흐름들이 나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 중심에는 이제 어제는 테슬라가 어제 20일 깨지 않는데 테슬라가 한 4.6% 하락을 했고, 그죠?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도 이제 좀 내렸죠. 엔비디아도 뭐 항상 그러니까 20일 위에 있으니까 엔비디아가 조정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죠? 오히려 200달러 정도에 딱 세워놓으면 엔비디아. 그래서 어제 미국 반면에 이제 어제 이쪽에 제약바이오 쪽은 좀 상승을 또 하는 그런 모습을 또 보였습니다. 자, 올릭스가 그냥 뭐 확 그냥 또 오늘도 잡아 당겨버리네, 그죠? 올릭스. 오늘은 이제 이쪽에 로봇 부분에서는 그동안에 그 블루칩 부분에 레인보우죠. 레인보우. 그러니까 제가 이제 자료집의 그 AI 쪽 로봇 부분에 두 종목을 넣어놨었죠. 로봇티즈가 옐로우 칩 부분에서, 블루칩 부분에서는 이제 레인보우인데, 레인보우가 이제 오늘 지금 이제 급등을 하는 모습이네요. 그죠? 반면에 로보티즈는 어제 급등하고 오늘 좀 쉬는 모습이에요. 그죠? 자, 그런 흐름입니다. 그래서 자료집 안에 있는 종목으로만 여러분들, 그러니까 조금 주가 많이 오르면 또 이제 쉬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또 주가가 좀 내리면, 그죠? 매수를 하는 그런 전략으로 가셔도 대박입니다. 왜? 대세 상승장이니까. 자, 오늘 외국인들이 지금 이제 2,300억을 매도를 하는데, 지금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최근에 외국인의 매도가 꾸준히 나오고 있어요. 그죠? 신고가를 내니까 일부 좀 차익 실현을 하는 것 같은 그런, 워낙 많이. 그 삼성전자도 오늘 좀 외국인들 매도가 나오고 있고, 그죠? 또, 기아차도 지금 외국인의 매도가 좀 나오고 있고, 또 그와 더불어 현대차는 이제 외국인이 좀 매도가, 어제는 100만 주 매도가 나왔는데 오늘 크지는 않죠. 그래서 이쪽 자동차하고 반도체 쪽에 매도가 좀 나오는, 근데 뭐 전체적으로 매도가 크지 않으니까 2,300억. 자, 그런데 이제 외국인들의 매도가 나오고 오늘 기계가 매수를 해주죠. 누가? 금융투자가 1,471억. 그러니까 기관들이 2,252억을 지금 매수를 하고 있어서 그래서 시장 크게 밀릴 뭐 그런 상황은 아니다. 오락가락 하는데, 그렇다고 뭐 또 여기서 만약에 이제 외국인들이 오후장에 매수세로 유입이 되면, 그죠? 역으로 이제 매수가 또 확대되면 주가는 오히려 또 상승폭을 늘려나갈 수도 있겠죠. 그죠? 늘려나갈 수도. 자, 그런 부분. 자, 그리고 이제 종목을 안에 좀 볼게요. 자, 우선 지수부터 한번 보면, 자, 올릭스 뚫어버렸죠. 박스권을, 그죠? 박스권을. 그러니까 항상 이 주가는 이 박스권을 전부 좀 돌파하면, 그러니까 그동안에도 돌파하면 한 단계, 돌파하면 한 단계였잖아요. 그죠? 충분히 쉴 만큼 쉬었어. 거의 뭐 한 달 반 정도 쉬었으니까. 이제 그러면 그 옆에 있는 예를 들어서 뭐 ABL이든 알테오젠이든, 그죠? 바이오 쪽에 이런 기술 수출 플랫폼 기업들은 봐야 되겠죠. 이제 슬슬. 자, 지수 어제 음봉, 오늘 양봉. 뭐 양봉, 음양으로 가도 뭐 상관없으니까 이제 이격이 좀 많이 벌어졌기 때문에 조정다운 조정이 아직 오지는 않고 있거든요. 그런 시점이 좀 오긴 올 것 같은데, 근데 연말에 또 이제 뭐 배당 투자든 이런 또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수급이 꺾이지 않으니까, 그죠? 지금 뭐 계속 외국인들의 매수 유입은 계속되고 있는 그런 상황, 앞으로 될 수밖에 없는, 그죠? 이제 우리가 또 가장 큰 호재는 뭡니까? 그동안 이루지 못했던 MSCI 선진 지수의 또 편입이, 그죠? 이번 정부 안에 되지 않겠습니까? 그 시점이 이제 저는, 그죠? 마지막 좀 시점으로 그렇게 또 볼 수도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때까지 가봐야죠, 뭐, 그죠? 저는 코스피 7,000으로 일단 잡고 있으니까, 그죠? 7,000에서 8,000. 자, 그 다음에 이제 005930 삼성전자. 삼성전자는 뭐 항상, 그죠? 음량, 음량. 이게 뭐 급등할 사항은 아니죠. 그러니까 삼성전자를 매수를 해놓고 주가가 왜 이렇게 단내들처럼 10% 안 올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삼성전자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거는 이제 그 대세 상승에, 그죠? 코스피 7,000에다가 포스코츠를 맞추고 그냥 사서 중장기로 가져가는 거지. 이거를 뭐 아우 샀는데 얼마 이렇게 하신 분들 사지 마세요. 무슨 말인지 가십니까? 대세 상승장 코스피 5,000, 7,000에 맞추시는 분들만 매수를 해서 가지고 나가시라 이 말씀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딸내미도 그렇게 사놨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딸내미도 호주에서 열심히 공부를 하면서, 그죠? 알바 뛰어가지고, 그 좀 다 대단한 것 같아요. 저도 제가 생각해도 우리 딸내미는 참 대단, 남자애는 좀 그런데 딸내미는, 그죠? 어떻게 공부하면서 알바 뛰어서 미국 주식도 하고, 그죠? 한국 거야 제가 이제 들어온 용돈 가지고 하는 거니까. 자, 하이닉스는 오늘 좀 조정인데, 그죠? 뭐 신고가입니다. 이걸 놓고 뭐 조정이니 말할 것도 없고, 이것도 마찬가지야. 삼성전자 꼭 같은 케이스. 자, 005380 오늘 현대차가 어제 이제 급락 이후에 오늘 다시 또 급등을 갖다 붙이는데, 근데 외국인들이 어제 이제 크게 팔았고 기관들이 크게 팔았고, 오늘도 지금 보면은 외국인들이 그렇게 크게 사는 그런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죠? 현대차도 뭐 저평가, 어저께 이제 첸슨 황, 이재용, 정의선, 그죠? 강남에서 깐부에서 뭡니까? 치맥을 먹었다고 하네요. 그죠? 치맥을. 참 멋있는 것 같아. 대한민국. 그죠? 자, 그리고 이제 0002 기아차 역시 마찬가지 같은 케이스의 흐름을 보이고 있다는 거. 자, 오늘 셀트가 어제 이제 또 시장 오르는데 얘는 혼자 내렸으니까, 자, 오늘은 양봉을 내고 간신히 지키고는 있는데, 그죠? 20일 지키고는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뭐 이제 오후장에 갔으면 확대되면 좋겠으나, 만약에 뭐 확대가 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그죠? 양봉으로만 끝내고 주봉상은 이제 양봉이니까, 오늘도 지금 보니까 골드만이 공매도로 누르는 것 같죠. 최근에 공매도만 계속 누르니까, 그죠? 이번에 20일을 끼지 않았다는 게 그래도 그나마 좀 다행이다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인내를 가지십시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자, 카카오는 이제 어제 카카오가 하락을 하고 오늘, 그죠? 오늘은 또 모습이죠. 카카오. 카카오도 모습은 이쁘죠. 그죠? 어제 음봉 이후에 오늘 양 갖다 붙였으니까.
어쨌거나, 그죠? 전고점 어제 한번 그저께 돌파해봤고, 카카오는 이제 요 박스권 전고점 7만원대 돌파를 하면 이제 한 단계 점프가 되겠죠. 그죠? 카카오도 항상 보유 and 관심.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쪽에 그 조선주들은 이제 어제 올랐던 한화오션 오늘 조정이죠. 그죠? 어제 한화오션은 이제 어저께 비중을 조금 줄이자. 그죠? 우리 VIP 분들도 문자를 그렇게 냈으니까 문자만 따라 하시면 되고요. 항상 이렇게 이제 이런 종목들을 다 파는 게 아니라고 그랬죠. 그죠? 그리고 이제 오늘 이제 방산 쪽에서는 조정이에요. 현대로템 소폭 상승. 그죠? 최근에 근데 이거 신고 내놓고 조정 받는 거니까 신고 내놓고, 그죠? 강력 보유하셔야 됩니다. 자, 두산에너빌리티는 요것도 신고가 정원 돌파하고 지금 요 갭을 좀 메꿨으면 좋겠는데 못 메꾸네. 그죠? 일단 보유하십시오. 이런 종목들 팔면 이제 못 삽니다. 그리고는 오늘 미래에셋증권, 미래에셋이 오늘 이제 좋죠. 미래에셋은 오늘 종가로 이제 또 고점 돌파를 시도하고 있는 그런 모습인데, 뭐 증권 시장이 좋으니까, 그죠? 저번에 이제 그 이번 주에 그 두산에너빌리티든 삼성물산이든 이쪽이 막 급등을 했었잖아요. 그죠? 근데 미래에셋증권 그때 빠졌었잖아요. 혼자 지금 또 올라오잖아요. 그죠? 미래에셋증권. 그리고 이제 009150 삼성전기 PCB 쪽, 오늘 PCB 쪽에 이수페타시스, 삼성전기, 이수페타, 심텍, 이수페타 신고가예요. 야, 11만 4천원입니다. 되게 좋아하겠네, 어떤 사람은. 그죠? 그리고 심텍, 이수페타시스, 심텍, 삼성전기, 그죠? 심텍. 그냥 여러 종목 보지 마시고 요 안에서만 봐셔도, 그죠? 심텍. 자, 지수가 좀 또 밀리네요. 그죠? 삼성전기가 또 약간 마이너스 가려고 그러고. 자, 그리고 이제 오늘 이쪽에 지금 2차 전지 쪽이 반등을 좀 줍니다. 에코프로. 에코프로 반등을 좀 주고 있고, 그리고 LNF. 근데 어제 이제 대량거래의 장대양봉이기 때문에 조만간 좀 이제 쉬어가는 그런 흐름일 것 같아요. 자, 반도체는 이제 반도체, 한미 반도체 자리를 잡아가는 것 같고요. 하나마이크론이 이제 어제 급등을 하고 오늘 딱 세워놓은 것도 좋죠. 그죠? 다음 주에 한번 또 매수 타이밍 올 것 같네. 하나마이크론. 축하드립니다. 아무튼. 근데 오늘 테크윙은 또 플러스를 내고 있어요. 테크윙.
테크윙은. 근데 아니, 이것도 많이 올라서 지금 약간 머리가 자꾸 무거워지는 거 같죠. 그죠? 반도체 소부장 쪽은. 자, 그리고 이제 바이오, 알테오젠. 오늘 바이오가 오늘은 윈도드래싱 강한. 자, 점점적으로 이제 전고점 돌파를 위해서 올라가는 것 같아요. 리가캠. 그죠? 20일 위에 세워놨잖아요. ABL. 20일 위에 세워놨잖아요. 그죠? 그런 부분. 어제 제가 이제 단일가의 에이프릴 요거 살짝 말씀드렸었는데, 그죠? 어저께. 요것도 내일 정도 강하면 툭 매도해버려야 되겠죠. 단기로. 자, 그리고 이제 올릭스, 뭐 대장 신고가를 걸레는 바이오. 그리고 오늘 이제 이쪽에 지금 또 이쪽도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죠? 오늘 AI 솔트룩스. 오래간만에 지금 솔트룩스 바닥에 의미는 없어요. 지금. 그죠? 오늘 바이오 쪽 전반적으로 양호한. 그죠? 어제 D&D 파마텍 신고가, 보로노이. 오히려 이제 삼성바이오가 지금 거래 정지가 되니까, 그죠? 바이오 쪽이 오히려 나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하네요. 그렇죠? 자, 지수가 조금 고점 대비 약간 지금 밀리는 그런 모습에서 제가 지금 이제 종목들을 막 이 다른 쪽으로 지금 막 벌리지를 않잖아요. 그죠? 그 안에서, 테두리 안에서 계속 지금 리딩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서 여러분들도 많이 오르면 좀 줄이고 또 내리면 매수하는 뭐 그런 전략으로만 가도, 그죠? 대세 상근장에서 말 그대로 대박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자, 로봇 클럽부터 로봇을 빠뜨렸습니다. 레인보우. 로봇 티즈는 좀 하락이, 그죠? 신고가 내고 이제 조정받는 거고, 반면에 레인보우가 좀 푹 치고 나가네요. 그죠? 자, 화이팅 하시고 오후장에 시간 되면 뵙도록 하겠습니다.